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심텍을 한번 볼 건데요. 자, 심텍이 금요일날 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서 자, 십일선을 결국 뚫려버렸죠. 그러면서 오만 육천백 원 구간에서 조정 구간이 들어왔는데 아직까지 지금 하방 압력이 조금 있는 상태예요. 자, 지금 윗꼬리도 많이 남겨지는 상태고 지금 이 십일선까지 뚫려버린 상태다 보니까 하방 압력은 조금 있지만 자, 아직까지는 이 이평선 이격도 잘 유지가 되고 있고, 자, 지금 보조 지표인 알에스아이를 보자면 뭐 너무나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물량 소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도 보시면 오히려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주가가 이렇게 하방 압력이 센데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는 결국 의도적인 주가 하락 속에서 누군가는 물량을 모으고 있다라고 판단이 가능하죠. 그리고 지금 이 심텍 같은 경우에는 당장의 추세 전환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지금 심텍이 이제 다섯 차례를 걸치면서 전환사채 발행에 들어갔죠. 전환가액은 이만 천백구십사 원에 지금 시월 달에 다섯 차례나 지금 물량이 상장이 될 예정이에요. 자, 그런데도 남아있는 주식수는 얼마가 남았다? 이백사십만 주가 남았다. 자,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자, 결국 이 전환사채 세력들도 있죠. 현재 이 구간에서 본인들의 주식수가 상장이 된다고 한들 당장에 매도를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매도를 한 순간 이 이백사십만 주의 수익률이 떨어지게 되잖아요. 당장 이 몇십만 주 때문에 이백사십만 주의 수익률을 떨어뜨린다? 자, 이 세력들은요, 본인들 손해 절대로 안 봅니다. 어떻게든 수익을 높였으면 높였지 손해를 볼 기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량 소화 구간 나올 수 있어요. 왜냐? 너무나 가파른 상승폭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증권사에서도 투자 주의 단계나 경고 단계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시킨 다음에 주가를 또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 당장 이게 상장이 된다고 한들 두 배 이상의 수익률은 가져갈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이백사십만 주의 수익률이 현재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 이 십이 세력들은 뭐한다? 이 구간에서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는 없다만 결국엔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떨어뜨릴 이유가 없다. 결국 이 구간은 결국 어느 정도 물량 소화 후에 주가를 반등시켜서 올릴 수밖에 없고, 그 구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 지금 흐름이 심텍이 굉장히 좋아요. 강한 매물대 라인이 여기 버텨주고 있어서 본인들의 exit 구간 만들기도 지금 상당히 쉬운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에서 해야 될 스탠스는 뭐냐? 결국에는 이 주가가 조정 구간 났을 때 일 차적으로 물량을 모은 다음에 반등받고 올라갈 때 분할 매도로 타점 잡으시면서 대비를 하고 있으셔야 된다. 자, 그래야만 우리는 다른 사람들 오 퍼센트 수익률 낼 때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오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구간 타점 잘 잡고 대비를 하고 있으셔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 저 남프로가 알려준 타점 받고 싶다, 이 구간 제가 알려준 타점으로 이제 대비를 하고 싶, 어, 대비를 하면서 수익 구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자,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으로 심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 구간 실시간으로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물론 제가 타점 알려드린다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금전적인 거 원하지 않습니다. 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채널을 올리는 이유도 결국엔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특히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타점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제 타점 받으시면 정말로 도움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편하게 심텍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하반기 이벤트로 어, 주식 투자의 기법과 신법책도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예정이에요. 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종목도 상당히 중요하고 재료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테크니션, 이 기법과 본인이, 본인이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지키기 위해서 이 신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전부 다 담아냈으니까, 어, 이 신법과 이 기법과 신법, 이 전자책도 전부 다 제가 나눠드릴 거니까 편하게 아까 보여드렸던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으로 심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타점과 이 기법과 신법책 둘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은 이 고점 구간에서 이렇게 주가가 지금 하방 압력이 있다고 한들, 지금 십일선이 뚫렸다고 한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저 남프로가 여러분들 이 구간 최대한 수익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저랑 같이 대비하면서 수익 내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영상 끄시기 전에 우리 심텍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 아직 오르지 않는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자, 최근 에스엠알이라는 이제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가 되면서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백조 가까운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 이십일 세기 최고의 산업이라고 불리는 이 에이아이도 있죠. 이 에이아이 또한 원전과 함께 동반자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에이아이 없이는 못 사는 그런 지경까지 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자, 결국 에이아이는 어떤 걸 많이 먹죠? 전기를 미친 듯이 먹죠. 이 때문에 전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 결국 이 데이터 센터죠. 결국 이 데이터 센터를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전기라는 거예요. 자, 결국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기 때문에 밤에 쓸 수는 없잖아요.
자, 근데 에이아이는 얼마나 돌려야 되죠? 이십사 시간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 세계가 눈을 돌린 것이 어디예요? 에스엠알이죠. 하지만 이 에스엠알 그리고 에이아이, 결국 원자로는 더 뜨거워요. 자, 결국 이 열기를 식히지 못한다면 멈추겠죠. 자, 결국 원전과 에이아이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열처리 기술이에요. 열처리 기술. 냉각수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에이아이 관련주예요. 근데 이 에이아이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그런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죠. 자, 최근 뉴스를 보시면 자, 이 에이아이 시대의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력화 시급, 자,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 차세대 에스엠알, 지금 아닌 너무 늦는다. 자, 이런 내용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대기업인 엘지전자에서도 이, 이 데이터 센터에 이 결국 냉각 기술을 상용화 시킬 거다. 그리고 에퀴닉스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서 액체 냉각을 도입할 거다. 자, 뭐 이런 뉴스들 보이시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에이아이나 이 에스엠알 이런 종목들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삼백 퍼센트, 이 삼백 퍼센트 이상에 가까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냉각 기술, 이걸 소유한 그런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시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이 하락 구간을 맞은 후에 이 팔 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제 횡보를 거치다가 고점과 저점을 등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 여기 이 구간이죠. 이때 에스엠알이 다시 한번 본격화가 되면서 지금 거래량도 터지면서 주가 얼마나 올랐죠? 한번 급등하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는데도 두 번의 고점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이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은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선점만 잘한다면 뭐 엔비디아나 애플 이런 거 전혀 부러울 게 없어요. 그거 이상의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 번호로 냉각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이 냉각에 대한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남들 수익 몇십 퍼센트 낼 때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도 움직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고. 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